안녕하세요, 월튜브의 월터입니다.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이 업로드 된 지 일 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는데 제가 긴 시간 동안 채널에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은 채 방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구취 없이 채널을 지켜주신 여러분들에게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과 그래서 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째서 이제 긴 시간 동안 채널을 방치하게 됐느냐라는 것에 있어서 이제 변명을 좀 하자면, 기존에 작업실에서 촬영을 하고 편집해서 업로드하는 프로세스로 유튜브 활동이 운영이 됐었는데, 이제 사용하던 작업실을 빼고 나서 마땅히 영상을 촬영할 장소가 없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핑계 일 번이 되겠고요. 이 번은 이제 새롭게 이직할 직장을 구하는 과정이 순탄치 않았기 때문에 유튜브라는 걸 자체를 제가 취미 느낌으로 이제 하고 있다가 상황이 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제가 취미를 조금 등한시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상황이 좀 좋아지고 나서도 그때도 이제 어느 정도 긴 시간 동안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지 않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진짜 아무런 말 없이 그냥 새로운 영상이에요 라고 하면서 그 채널에 영상을 올리기가 좀 죄송스럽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이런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또 언제 찍지, 또 어떻게 찍지, 또 어떻게 세팅을 하고 찍어야 되지, 그런 고민을 하면서 또 시간이 이렇게 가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직한 직장에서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적응이 되기 전에도 유튜브 생각은 꾸준히 했지만 그래도 이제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일 년을 넘기는 거는 좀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업로드될 컨텐츠들이 뭔지 간략히 설명을 하자면, 일단 꾸준히 착용을 하고 있는 애플워치 스트랩이에요. 가죽 스트랩. 네, 요거 언박싱 영상과 사용 후기, 그리고 지금 현 상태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아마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를 하게 될 것 같고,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전자동으로 스위치 켤 수 있는 스위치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언박싱 영상은 찍어놨고, 실제로 제가 사용을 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이용을 하고 있어서 해당 제품도 한번 영상으로 풀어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작년에, 벌써 작년이네요. 아무튼 작년에 스쿠터를 한 대 샀습니다. 신차로 박스를 내렸는데, 제가 이직한 직장이 강남권에 있고 이제 집에서 강남으로 출퇴근을 해야 하는 여건이 좀 좋지 않아서 대중교통을 활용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야근이 굉장히 잦고 산발적이고 즉흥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근데 내렸습니다. 네. 왜 해당 스쿠터를 구매했는지, 기종은 뭔지, 그리고 지금까지 타면서 느꼈던 장단점, 불만 같은 것들에 대한 영상들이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뭐 주행 영상도 올라갈 수도 있고요. 제가 긴 시간 동안 채널을 등한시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채널을 지켜주시는, 그리고 마지막 영상이 업로드 됐을 시점보다 오히려 지금 구독자가 소폭이나마 증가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새로운 구독자분들에게도 정말 감사하다는, 그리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기존에도 제 채널이 정기적인 업로드 주기를 가지고 그리고 구체적인 카테고리의 영상을 업로드했던 채널은 아닙니다. 그래도 전처럼 영상을 제 일상과 제가 소비하는, 그리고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제품들에 있어서 여러분과 같이 얘기하고 제 얘기를 여러분께, 뭐 말이 왜 이렇게 길어져? 아무튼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삼 분 나올라나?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